요즘엔 성형수술이 거의 필수잖아요.
그쵸, 필수죠, 요즘에는.
네, 필수인데 성형수술을 하게 되면 팔자가 바뀐다.
음, 음.
어떻게 생각하세요, 선생님?
바뀌지 않을까요? 왜냐, 보이는 자체가 다르잖아요. 왜냐면 어, 컴플렉스라는 게 있- 있으면은 또 내가 반대로 숨게 될 것이고 가리게 될 건데, 저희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보여야 되는 일이잖아요. 혼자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팔자가 바뀐다고 봐요. 왜냐, 내가 부족한 거를 수술하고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자신감이 생겨요.
음.
그리고 또 인물 좋아지면은 많은 사람들이 한 번 더 볼 거 아니에요. 쉽게 말을 하자면은. 그렇기 때문에 팔자가 저는 바뀐다고 봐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어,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은 또 있다고는 또 있겠죠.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팔자는 바뀐다. 하지만은 손대 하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다고 저는 봐요. 음.
음, 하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다.
네.
그러면 일단 성형을 했을 때 뭐 제모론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?
음. 바뀔 수가 있겠죠. 반대로 우리가 입이, 입이 처지면은 사람이 인복이 없고 먹을 떡이 없다 하잖아요.
어.
그래서 만약에 이 직업에서 서비스업이 좀 있다. 그럼 늘 웃어야 되고 사람을 상대할 때는 처진 사람 같은 경우는 입 모양을 올리면 좋으시고요. 저는 반대로 성형도 성형이지만은 교정도 저는 성형으로 보거든요. 사람의 얼굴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사람이 처음 볼 때 눈을 먼저 보고 이를 보게 된다 그래요. 이건 연구 결과예요. 쉽게 말을 하자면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도 어쨌든 간에 성형을 하면 좋고, 반대로 이 직업마다 사람이 드러나는 게 부분이 있다면은 어디 부분을 하면은 바뀌고 운이 들어온다는 차이가 있겠죠.
음. 일단 성형을 해- 하면 좋다.
네. 좋다. 저는 추천한다.
아, <laughs> 선생님 하셨어요?
저도 했어요.
아, 그래요?